울산 남구 삼호동의 아침을 깨우는 건 대나무 숲에 사는 철새들입니다. 이곳은 여름이면 대여섯 종의 백로를 만날 수 있는 도심 속 철새 도래지죠.
이렇게 자연이 살아있으니까 자연은 절대 거짓말 안 하거든요.
응. 응.
여름만 되면은 그냥 하얀 왜가리하고 백로가 막 날라오는 거예요.
응. 백로.
그런데 거기서 끝난 줄 알았어.
어.
계절이 바뀌어가지고 다시 겨울이 되니까 세상에 시베리아에 있는 까마귀들이 전부 이리로 수만 마리가 날 완전 장관을 만들 정도로.
오. 와. 그러니까 까마귀하고 백로가 노는 곳이네.
그렇지. 그러니까 겨울에는 까마귀가 놀고 여름에는 백로가 노는 거.
어. 네. 자, 대소리 한번 내봐봐. 대금소리 한번 내봐.
퉁당동 덩덩덩 더덩 덩당 더더덩 더더 등당 더더덩당 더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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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덩 덩 띠띠리디 덩당 디등나이 더뜨르네나 나루디루디 나루나 예 데.
그러면 새가 날라올 거야. 새가 날라오는 거야. 음악 좀 맞춰라. 헤이. 하, 내가 진짜 이거 황새가 된 것 같고 학이 된 것 같고, 와, 참 날개가 피지는 거야 이렇게.
저절로요?
어, 저절로. 정말 그 김준호가 밉다가도 이럴 때 너무 존경스럽고 사랑스러운 거야.
저녁에 술 한잔 사주면 내가 여러 번 내줄 거야.
아, 시끄럽다, 가자.
철새 공원에 왔다면 바로 옆 철새 마을을 안 둘러볼 수는 없겠죠?